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3장부터 35장까지입니다. 사필귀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일은 반드시 바른대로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오늘 통독 본문에는 형제의 우애가 회복되고 야곱이 신앙의 첫 마음을 회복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듯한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인간관계도 하나님과의 관계도 바른대로 돌려놓으시는 하나님의 경륜을 살펴보는 시간이기를 바랍니다. 야곱이 드디어 에서를 만납니다. 에서는 장정 400명을 거느리고 야곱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에서 입장에서도 만감이 교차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의 저의를 파악하는 데 신경이 곤두세워져 있었을 것입니다. 장정 400명을 거느리고 왔다는 사실을 통해 여차하면 야곱과 격돌해야 할 상황까지 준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곱도 에서의 속내를 알 수 없었기에 만일의 상황, 즉 형이 선제 공격을 가할 것을 대비해서 몰살당하지 않기 위해 편대를 나누었습니다. 드디어 에서와 야곱이 서로의 모습을 두 눈으로 확인하는 순간 아마도 두 사람은 본인들이 노심초사 우려했던 생각이 기우였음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동생이 지팡이에 의지해서 절뚝거리며 걸어오는 모습을 본 순간 에서의 마음은 녹아내렸습니다. 그렇게 두 형제는 20년 만에 극적인 상봉과 화해를 이룹니다. 이 장면에서 인상적인 부분은 화해의 순간 직후에 에서가 야곱에게 동행을 권했는데 야곱이 지혜롭게 거절하는 장면입니다. 적절한 거리와 선을 지키며 그 선을 넘지 않으려는 야곱의 노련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밧단아람에서 돌아온 야곱 가족이 세겜 땅에 잠시 머무르는 동안 충격적인 일이 발생합니다. 딸 디나가 그 땅의 추장인 세겜에게 강간을 당합니다. 디나에게 한눈에 반한 세겜은 디나의 오빠들, 즉 야곱의 아들들에게 화친을 제안합니다. 세겜 땅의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발급해 줄 테니 세겜 땅에서 자유롭게 정착하라는 것입니다. 디나와 결혼하게 해주는 대가로 세겜이 제시한 조건들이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할례받지 못한 민족에게 동생을 줄 수 없다면서 세겜 땅의 모든 남자가 할례받는 조건으로 세겜과 디나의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계략이었습니다. 결국 계략대로 세겜의 남자들이 할례를 받고 회복하는 중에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차고 그 성읍을 기습하여 모든 남자를 죽이고 맙니다. 이 사건을 두고 야곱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30절입니다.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딸의 상태나 아들들의 상심보다 자신의 안위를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것을 볼 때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얻긴 했지만 인격의 변화나 성품의 변화는 한순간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라 명하십니다. 베델은 20년 전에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 도망가는 길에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주셨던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났던 그 자리로 다시 부르시는 것입니다. 야곱에게는 자신이 그동안 걸어왔던 길을 되돌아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인하며 인생의 매듭을 짓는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야곱이 다시 베델을 찾았을 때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하셨던 복을 야곱에게도 말씀하십니다. 그제서야 야곱은 야곱으로 살았던 과거를 청산하고 새 인생을 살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야곱의 막내 아들 베냐민이 출생하고 라헬은 베냐민을 출산하다가 산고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창세기 35장 말미에는 야곱의 12 아들들의 이름이 다시 한번 정리되어 등장하며 야곱이 에서와 함께 이삭의 장례를 치르는 것으로 35장이 마무리됩니다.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에 대한 족보 이야기가 일단락됩니다. 20년 전에 살았던 동네에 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과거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을 다시 찾는다는 건 익숙함과 새로움을 동시에 경험하는 일입니다. 야곱은 20년 전 자기 인생에 남겨진 흔적을 찾아갑니다. 하나님과 만났던 흔적입니다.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외롭고 불안하고 막막했던 인생의 길바닥이었습니다. 인생이 내리막으로 치닫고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어디로 가든 너를 지키겠다. 이 약속이 지난 20년간 외삼촌의 착취를 견디게 한 힘이 아니었을까요? 신앙인에게 있어 하나님과의 만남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기억일 것입니다. 각자 나름대로의 베델이 있습니다. 나의 베델은 어디이고 언제이고 또 무엇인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